윰스모르 플라워덕 LED 무드등은 귀여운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완벽한 아이템입니다. 오리 위에 피어난 꽃의 감성적인 디테일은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이 없으며 부드러운 조명은 아늑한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Artlist dot i o.
삼 단계 밝기 조절과 삼십 분 타이머 기능은 사용의 편리함을 더해주어 잠들기 전 자동으로 꺼지는 기능이 특히 유용합니다. 구매자들은 이 제품이 아이 방에도 잘 어울리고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친구 집들이 선물로도 추천할 만큼 매력적인 무드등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